안녕하세요. 삼도봉 농장의 박이석입니다. 오늘은 사과 재배의 기초를 다지는 초기 생육기 수세 관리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묘목을 심은 1, 2년차 유목기에 수세가 너무 강하면 어떻게 조절해야 할지, 또 꽃눈은 어떻게 생기게 할지 그 기준과 관리 방법을 정확하고 실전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기 생육기의 수세 판단 기준으로서는 주간의 굵기, 꽃눈 유무와 다소, 그리고 신초와 절간 길이, 잎색 크기와 잎의 색깔과 잎의 크기에 따라서 수세 판단을 하겠습니다. 초기 생육기에는 수세가 강한지 약한지 빠르게 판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시기를 놓치면 도장지와 꽃눈 불균형이 몇 년을 따라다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말씀을 드렸던 대로 초기 생육기의 수세 판단하는 기준은 수세가 강한 나무의 특징을 중심으로 살펴보면 주간의 굵기가 나무 수세를 파악할 수 있겠습니다. 수세가 세게 되면 주간의 굵기가 너무 굵게 되겠습니다. 그럼 주간 굵기가 보통 일주일에 한 1cm 이상 굵어지게 되면 양분 흡수력과 생장이 매우 빠름을 나타낸다 하겠습니다. 둘째로서는 꽃눈 형성입니다. 꽃눈이 별로 만들어지지 않았다든가 조금밖에 없다든가 이러한 것을 가지고도 나무 수세를 파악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수세가 센 나무는 꽃눈이 없거나 적게 형성이 됩니다. 그러면 이럴 때 양분이 대부분 줄기나 잎, 생장에만 집중된다 하겠습니다. 곧 생식 생장이 아니라 영양 생장이 되는 과정을 말합니다. 또한 신초하고 절간 길이를 가지고도 파악할 수 있는데 수세가 센 나무는 신초와 절간이 너무나 길게 되겠습니다. 절간이라 한다면 나무 잎과 나무 잎 사이가 붙는 그 사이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신초 길이뿐만이 아니라 나무 잎과 나무 잎 사이가 너무 길다는 얘기는 저장 양분이 너무나 풍부하기 때문에 그 길이가 길게끔 만들어진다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잎의 색깔과 크기를 관찰해서도 나무 성장 상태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수세가 센 나무 같은 경우는 잎 색깔이 진한 녹색이라든가 금녹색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때 보시게 되면 잎이 광택이 나고 잎 크기가 큽니다. 따라서 질소가 과잉이 되거나 수세가 과다하다는 것을 우리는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관찰을 할 때 5월 초에서 중순 사이에 신초 길이와 잎의 색깔, 광택까지 포함해서 수세를 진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너무 진한 녹색의 두꺼운 잎이 반복이 된다면 질소 과잉이나 뿌리 세력이 너무나 세다는 것을 우리는 이해를 해야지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수세 판단하는 것이 왜 중요한가? 이것은 이미 앞에서도 몇 번 말씀을 드렸듯이 초기 생육기 수세 판단을 제대로 못하게 된다면 도장지와 꽃눈이 거의 생기는 것이 생기지 않고 몇 년을 지속적으로 이러한 일이 계속 반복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균형 잡힌 생장을 기대한다면 적절한 수세로 나무를 재배를 해야지 될 것입니다. 수세 조절이 제대로 잘 된다면 꽃눈 발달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쳐서 꽃눈 형성이 제대로 될 것이며, 초기 관리 2, 3년을 제대로 해야지만이 향후 성장기라든가 성목기가 됐었을 때 열매 품질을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앞에서도 잠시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는 언제 관찰을 하게 되느냐? 주로 5월 초와 중순에 신초 길이와 잎의 색깔과 광택으로 수세를 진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관찰하느냐 하면 잎 색깔이 진한 녹색이라든가 어느 정도 두꺼운지, 그다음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파악을 해서 질소 과잉인지 아닌지를 파악을 해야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초가 5월 초나 중순이 됐는데 25cm나 30cm 정도 자랐더라면 너무 수세가 세기 때문에 적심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사과나무 수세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지 되느냐? 수세가 너무 강하면 꽃눈이 생기지 않고 수세가 또 너무 약하면 열매는 맺히지만 나무가 약해집니다. 따라서 적절한 조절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줄기, 주간의 굵기입니다. 이것은 적절하게 영양분이 공급이 된다면 주간 굵기가 적절하게 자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유목기에는 질소 비료는 일반 성목 기준의 3분의 1 이하를 주야지 될 뿐만 아니라 도장지 같은 경우도 발생하기 전에 미리 적절하게 전지전정을 해야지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서는 꽃눈을 관리하는데 꽃눈이 있느냐 없느냐, 어느 정도 있느냐, 이것을 보고 꽃눈을 관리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꽃눈이 적은 나무는 정리를 한다든가 적화를 한다든가 적과를 한다든가 이러한 것을 최대한 자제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그래야지만이 안정적인 수세를 확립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었을 때 저장 양분이 꽃눈으로 흐르게 돼서 적과를 6월 이후에 실시를 해야지만이 이 양분이 저장이 될 것입니다. 또한 병해충을 예방하고 관리를 철저하게 해야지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5월 말에서 6월 초에 신초 주변에 집중 방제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로서는 신초와 절간의 길이를 어느 정도 자랐을 때 적심을 해야 되느냐? 초기 생육기라든가 후반기에는 신초가 25cm 내지 30cm 정도 자랐을 때 적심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럼 적심을 선호하는 분도 있고 선호하지 않는 분도 있습니다. 그럼 적심을 하게 되면 어느 정도의 이 줄기, 측지가 굵어지는 문제점도 있을 수는 있지만 이 신초를 더 빳빳하게 튼튼하게 자라게 하려 한다면 25cm 정도가 자랐을 때 적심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꽃눈 분화가 잘 되도록 유도를 하고 수세를 분산하기 위해서 적절하게 전지전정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보통 보면 전지전정이라 한다면 겨울 전지전정만 주로 인식하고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사과나무를 재배하면서 언제라도 나무 수세를 읽으면서 전지정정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잎의 색상과 크기에 따라서 질소질 비료를 너무 과다하게 시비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충분하게 관수를 해줘야지 될 뿐만 아니라 적절하게 영양분을 공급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방제는 5월 말에서 6월 초까지도 도장지 주변에 집중적으로 방제를 해야지 되지 않느냐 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수세가 너무 강하면 꽃눈이 생기지 않고 수세가 너무 약하면 열매는 맺히지만 나무가 약해집니다. 따라서 적절하게 수세 조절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럼 실제적인 아리수 묘목 1년생을 가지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간이 0.7cm이고 신초가 30cm 넘게 자라는 현상을 보셨더라면 이것은 적심 없이 방치한다면 도장지가 여러 곳에서 발생이 될 것이고 꽃눈이 거의 생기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2년차에도 역시 착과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해야지 되는가 하면 5월 말 정도 돼서 적심을 하고 6월 초에는 질소를 엽면 시비를 농도를 약하게 해서 엽면 시비를 할 필요가 있고 유인을 해서 척지를 확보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2년 차에는 안정적으로 착과를 할 수 있지 않나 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수세 관리를 하는 핵심적인 부분은 왜 수세를 관리를 해야지 되느냐? 이것은 초기 수세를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꽃눈이 형성이 되고 착과되는 정도를 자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세를 판단하는 방법은 신초라든가 또한 잎이라든가 줄기가 어느 정도 자라는지, 그래서 자람에 따라서 볼 수 있는 것은 이미 앞에서 말씀을 드렸던 절간의 길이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절간이라는 것은 잎과 잎 간의 사이입니다. 그래서 수세가 강하다면 이 잎과 잎 사이가 길어질 것이고, 수세가 약하다면 잎과 잎 사이 절간이 짧게 될 것입니다. 그럼 이것을 파악을 해서 아, 내가 재배하고 있는 이 사과나무는 수세가 약하구나, 강하구나, 적절하구나 하는 것을 파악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한 이렇게 파악한 수세에 따라서 적심을 한다거나 아니면 유인을 한다거나 질소 시비를 어떻게 할 것인지, 그 다음에 적화를 한다든가 정례를 하든가 적화를 하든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고민해서 선택을 해야 되지 않나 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서는 병해충 예방은 철저하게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봤던 유목기 초기 관리를 제대로 함으로써 수세 조절과 꽃눈 형성을 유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계절별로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따라서 관리를 제대로 철저하게 함으로써 2년 차부터 품질이 우수한 열매를 수확을 할 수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것이 이렇게 유지되기 위해서는 지속적으로 관찰을 하고 이렇게 관리를 하는 것이 반복적으로 유지가 돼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미 살펴봤던 초기 생육기 수세 관리는 꽃이 피고 열매가 잘 달리도록 하는 첫 단추입니다. 지금 수세를 잘 잡으면 2년 뒤에 착과 품질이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초기 생육기 수세 관리는 단순히 잘 자라게 하는 것이 아니라 꽃이 피고 열매가 잘 달리도록 설계하는 것입니다. 지금 수세를 잘 잡으면 이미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대로 앞으로 향후에 착과랑 품질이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별 수세 판단 기준과 유지를 어떻게 해야지 되는지 이러한 부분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